십팔 장.
네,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민수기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민수기 칠 장 일 절, 민수기 칠 장 일 절입니다. 네, 민수기 칠 장 일 절을 같이 다 같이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를 함을 받은 자의 감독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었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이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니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이 성소의 직임은 그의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이, 어, 성막이 이제 이 장막이 완성돼서 이제 봉헌을 하는 장면이 출애굽기 사십 장에 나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민수기 칠 장이랑 바로 연대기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원래 순서상으로 말하면 민수기 일 장에서 육 장은 이 뒤에 나와야 되는데 연대기 순으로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내용별로 먼저 기록했기 때문에 그런데 출애굽기 사 장, 사십 장이 끝나면 그 사십 장은 장막의 완성과 봉헌식으로 마칩니다. 그리고 그때 장막이 완성되었을 때 성막 안에는 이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이 성막, 장막 안에 가득 찼다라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장막 세우기를 일 절에 보니까 끝내고 기름을 발랐습니다. 구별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구별한 날에 이 절에 보면 우두머리 지휘관들이 헌물을 드립니다. 헌물. 삼 절에 보니까 그 헌물이 구체적으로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그리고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들을 장막 앞에 이렇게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성막이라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임재한 곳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하시는 처소였죠. 거룩한 구별된 그 성막, 특별히 기름을 바르셔서 거룩함을 이렇게 구별되었을 때, 그리고 그 안에 영광스러운 그 구름이, 하나님의 임재함이 가득 찼을 때, 그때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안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이 작게 드리지만 수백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이, 이곳이 너무 작아서 조그마한 초소에서 진짜 장막을 짓고 예배당을 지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넘쳤다라고 여러분 생각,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이 지금 성막은 이들에게 필수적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나안 땅의 전투를 향해서 나아갈 때 이 성막이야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그 전투를 가는 그, 그 곳에 항상 이 성막은 존재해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새로운 길, 전투의 길, 그 영적 전쟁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영광의 구름이 나타났을 때에 이 성막이야말로 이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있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성막이 어떻게 합니까? 이 광야에서부터 가나안 땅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움직여야 합니다. 네. 가나안 땅으로 함께 이 성막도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들에게 자원하는 예물, 헌물이 있어야겠죠. 소가 있어야 되겠고 수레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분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린 이 예물을 통해서 가나안 전투를 해나가는 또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막에서 함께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말씀하시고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거룩한 백성들을 통해서 이 영적 전투를 해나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장막을 봉헌하는 영광스러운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깊이 깨닫고 이 지도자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지휘자들, 지휘관들과 우두머리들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립니다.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나가, 향하여 나가는 이 성도들에게, 믿는 자에게 이들은 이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고 이 전쟁에서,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이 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해서 영적 전쟁을 벌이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바로 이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언약, 언약, 이 성막은 가는 곳곳마다 이들이 거룩한 전쟁을 벌일 때 반드시 승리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영적인 싸움을 해나갈 때 백전백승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영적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어떡합니까? 재정이 필요한 거예요. 재원이 필요한 거예요. 헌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 우리 선교사님들, 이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 거룩한 성전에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이 복음을 통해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예, 하나님은 헌물을 드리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역대상 구 장 이십구 장 삼 절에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나의 사유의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렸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 사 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의 연보궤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고 이 부자들은 풍족한 곳에서 헌금을 넣었지만 그러나 가난한 과부, 정말 구찬 중에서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낸 그 과부의 헌금을 기억하셨던 것들을 우리는, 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복음을 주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그 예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어디든지 가든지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이 교회가 이 복음이 선포되도록 어, 섬기고 헌물하고 헌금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오 절에 보면 이 레위인에게 각기 직임대로 회막에 봉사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 레위인이 각기 직임대로, 거기 밑줄을 그으시고, 그래서 이 레위인들에게 게르손 자손 칠 절, 팔 절 므라리 자손, 구 절 고핫 자손이 있습니다. 근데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습니다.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직임이 계속 나오죠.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었어요. 고핫 자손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여기 각기 직임대로라는 것은 각각의 임무에 맞게끔 이렇게 공평하게 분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핫 자손은 가장 중요한 법궤를 맡았습니다. 예, 이 고핫 자손들은 바로 성소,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와 뭐 등단, 향단, 거룩한 물품들을 운반하도록 했는데 이들은 이것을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했습니다. 가장 귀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손수 어깨에, 어깨에 메고서 이것을 옮겨야만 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쉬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기 어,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다양한 천들, 휘장들 이런 것을 가죽으로 만든 물품들을 옮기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레가 두 대이고 소 네 마리를 준 거예요. 그런데 므라리 자손은 구조의 물로 된 틀들, 받침들, 예, 널판들, 기둥들, 그리고 말뚝들, 굉장히 무거, 무게가 있는 물품들을 옮겨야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수레 네 대와 소 여덟 마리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기 직임대로 이 교회를 섬기도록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기 소명대로 일터에서 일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므라리 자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에겐 중노동에 가까운 무거운 일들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가장 무거운 널판들, 기둥들, 말뚝들을 운반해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넉넉하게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능히 감당하도록 이 귀한 것들을 풍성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교회에서 맡은 직분대로 또 일터에서 맡은 직분대로 그것을 불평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이 직분을 내게 주셨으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능력도 지혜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내게 공급해 주시면 능히 내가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면서 이 교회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하나님이 주신 일들 가운데 열매 맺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을 완성하고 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그 날에 영광의 그 구름이 임재하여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 그 일에 감격해서 리더들이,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이 아름다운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셨고 그 축복을 감사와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헌물을 드린 이 리더들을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총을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셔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귀한 것으로 드릴 수 있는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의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각각의 직분을 주셨고 또 일터에서 직분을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 자리에 서서 하나님 이 직분을 감당케 해달라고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과 힘을 따라서 이 직분들을 잘 감당하며 일터에서 교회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주의 백성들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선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충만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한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